네, 이번 시간에는 저희 언리얼엔진 5.7 버전에서 1인칭 템플릿을 조금 연구해 보도록 할게요. 저희 새 프로젝트에서 1인칭 템플릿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Blueprint, Target Platform Desktop, Quality Preset, Maximum, 그 다음에 Variant는 이제 Arena Shooter로 잡아줄게요. 그 다음에 프로젝트 이름은 테스트라고 일단 짓도록 할게요. 그리고 생성. 자, 이렇게 레벨이 켜졌는데요. 저희 이 맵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여기 Variant Shooter 폴더 안에서 Arena Shooter 레벨 아이콘을 눌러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 맵으로 들어올 수 있고요. 한번 플레이 한 번씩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총은 세 가지가 있고, 그리고 NPC랑 총을 쏘면서 결투를 하는 그런 맵인데요. 저희 이 맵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저희가 한번 살펴볼 거예요. 이 맵을 지금 분석을 하는 이유는 굉장히 코드가 잘 나와 있기 때문인데요. 여기서 디자인 패턴도 배울 수 있고 조금 정형화된 코드들을 여러분들이 습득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우선 Blueprint 안에 들어가시면은 이제 네 가지 Blueprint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AI 쪽도 있고요. 그리고 픽업이라는 총을 줍는 부분도 있어요. 자, 여기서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알아야 될 로직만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BP Shooter Game Mode 안으로 들어갈게요. 게임 모드는 저희 게임 규칙을 관장하는 부분이라 그랬죠. 자, 게임 규칙을 관장하는 부분인데 지금 처음 시작했을 때 어떻게 되냐. 자, begin play, 이제 처음 시작했을 때 위젯을 뿌려줄 거예요. 어떤 위젯이냐? 저희 UI 슈터라는, 자, 플레이 눌러볼게요. 위쪽에 이렇게 점수판이 뜨는 거 볼 수 있죠. 자, 이게 아마 그걸 거예요. 자, 지금 돋보기 모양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찾아지는데 숫자판이랑 이제 aim을 표시할 수 있는 가운데 crosshair까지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 거 볼 수 있어요. 자, 처음에 이거를 띄워주고 그 다음에 자, 그 아래를 보면은 뭐가 구현이 돼 있냐면은 팀 스코어를 올려주는 부분이 있네요. 자, 팀 스코어는 지금 게임 모드가 갖고 있고요. 게임 모드가 갖고 있어가지고 이 팀이 이겼으면은 이 팀에 1점 올려주고, 저 팀 이겼으면은 저 팀에 1점 올려주고, 자, 이거를 게임 모드에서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걸 게임 모드에서 하는 이유는 저희가 나중에는 게임 모드를 서버로 쓸 거거든요. 서버로 쓰면은 왜 이렇게 하냐면은 저희 플레이어가 점수를 갖고 있게 되거나 다른 actor가 갖고 있게 되면은 만약에 어떤 사람이 핵을 써가지고 점수를 만약에 팀 점수를 막 올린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그거는 바로 이긴 게임이 되죠.
그 핵을 쓴 곳에 팀이 이기게 되죠. 그쵸? 핵을 쓴 곳에 팀이 이기기 때문에 이렇게 중요한 게임의 룰은 자, 게임 모드 서버가 갖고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서버가 갖고 있게 되고, 그리고 팀의 스코어는 여기서 전체적으로 자, 1팀 있고 0팀이 있는데 자, 몇 점 갖고 있냐 라는 거를 이렇게 map으로 갖고 있게 돼요. 자, map 형식으로 갖고 있게 돼서 자, 이 팀에서 팀 스코어 안에 점수를 올려줄 건데 어떤 팀에다가 올려줄 거냐 라고 하면은 저희 팀 바이트에서 이렇게 어떤 팀인지 넘겨받고 그 다음에 1을 더해가지고 다시 이 안으로 값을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 call score update라는 게 보이는데 이거는 나중에 저희가 차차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거는 여기 팀 바이트만 받고 있죠. 팀 바이트만 넘겨 받아가지고 뭘 한다 라는 건데, 자, 이 팀이 지금 점수가 올랐으니까 뭐 점수를 올려달라, 막 UI에 띄워달라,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나가볼게요. 나가보신 다음에 다시 blueprint 쪽으로 넘어가셔가지고 슈터 캐릭터랑 슈터 뭐 컨트롤러가 있죠. 컨트롤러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컨트롤러가 먼저예요. 컨트롤러가 먼저고 그 다음에 캐릭터를 보는 순서로 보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처음에 시작하면은 begin play로 시작하고 그 다음에 local player controller, 만약에 멀티플레이라면은 자, 이 컨트롤러가 내 컨트롤러가 맞는지 자, 검사를 하는 건데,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만약에 멀티플레이가 진행이 되면은 이 BP 슈터 컨트롤러라는 게, 이 플레이어 컨트롤러라는 게 모든 플레이어가 다 돌렸을 거 아니에요. 그쵸? 모든 플레이어가 돌려 쓰는데 이 돌려 쓰는 와중에서 다른 사람 플레이어 컨트롤러가 저한테 붙으면 안 되죠. 그쵸? 제 플레이어 컨트롤러가 다른 사람한테 붙으면 안 되죠. 그쵸? 그러니까 우리 컨트롤러만 찾아가지고 우리 컨트롤러가 있으면, 내가 지금 조종하는 컨트롤러가 있으면은 자, 실행을 해달라 라는 거고요. 자, 시퀀스 부분에서 이렇게 두 갈래로 나뉘어지는데, 자, 순서대로 순서대로 실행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0번, 1번 실행을 할 거고요. 자, 0번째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0번째 보면은 add mapping context라고 이제 키를 추가하는 부분인데요. 자, 이거 타고 들어가 볼까요? 돋보기로 타고 들어가 볼게요. 자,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열었을 때 어떤 키를 지금 관리하고 있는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swap weapon, 자, 총기를 바꾸는 부분이랑 이제 총을 쏘는 부분 있죠. 왼쪽 shift 버튼 그리고 왼쪽 마우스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는 뭐냐? 자, UI shooter, bullet, counter widget 이라는 거를 붙여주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원래는 저희가 add to viewport라는 걸 썼었는데 add to viewport는 전체 플레이어한테 보여주는 UI고, 자, 지금 add to player screen이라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자, 얘는 뭐냐면은 딱 해당 플레이어한테만 보여달라는 그런 함수예요. 자, 그래서 어떤 플레이어한테 보여줄 거냐 라고 하면은 여기 주인, 자, owning player, 여기 셀프로 넣어놨죠. 지금 갖고 있는 자기 자신이 주인이고 그 주인한테 이제 위젯을 띄워달라 라고 하는 거고요. 이게 어떤 위젯인지 한번 볼게요. 둘러보기 해가지고 자, 클릭해 볼게요. 그럼 이거 뭐예요? 자, 왼쪽 위에 life bar 있고 그 다음에 자, 왼쪽 아래는 아마 이게 탄창을 구현하는 것 같네요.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볼까요? 자, 플레이 했을 때 왼쪽 위에는 자, HP bar, 왼쪽 아래는 네, 총알이 들어가네요. 자, 이렇게 알 수가 있었고요. 자, 그리고 그 아래 한번 볼게요. 자, 아래 보시면은 이제 이 캐릭터가 빙의가 됐을 때, 그러니까 저희가 컨트롤러가 이제 캐릭터한테 딱 붙었을 때, 자, 이 캐릭터가 만약에 사라진다면, 죽었다면, 저희가 캐릭터에서 죽으면은 저 캐릭터를 없애줄 거예요. 없애주면은 자동으로 이 destroyed에서 받게 돼요. 받게 되면은 이쪽으로 넘어오고요. 넘어왔을 때 어떻게 되냐면은 자, 0번째 실행하고 1번째 실행한다 그랬죠? 자, 첫 번째로는 이제 bullet counter, 그러니까 저희가 가지고 있는 총을 0으로 만들 거예요. UI에서 뜨면 안 되니까 일단 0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첫 번째로는 이제 player start, 저희 태어나는 부분들 어디죠? 여기죠. Player start. 자, 여러 군데가 있을 거예요. 여기도 있고요. 자, 이 부분들을 찾아가지고 랜덤으로 위치를 가져와서 거기에다가 다시 respawn 해달라. 저희 캐릭터 다시 spawn 해주고 있죠. 그리고 뒤에 possess는 뭐냐면은 그 캐릭터에다가 이 컨트롤러를 다시 붙여달라 라는 뜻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은 event update bullet UI라고 있죠. 자, 여기서 다른 곳에서 입력을 받아가지고, 자, 다른 곳에서 bullet을 바꿀 때가 있잖아요. 그쵸? Bullet의 카운터, 그러니까 이 안에 총알이 지금 몇 개 있냐, 몇 개 있냐, 네, mag size는 어떻게 되냐 라는 거를 다른 곳에서 수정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 이렇게 인터페이스로 받아가지고 update bullet count로 넘겨주는 거예요. 저희 아까 이거 확인을 안 했었죠. 저희 죽었을 때도 이렇게 총알의 사이즈를 저희가 변경해 줬었는데, 자, 이거를 저희가 확인을 안 했었죠. 자, 이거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 볼게요. 자, 이게 어디서 사용이 되는 거냐면은 저희 bullet counter UI에서 사용이 돼요. Bullet counter UI는 어디서 만들었죠, 저희?
자, 이쪽 처음에 시작할 때 여기서 받아줬어요. 처음에 시작할 때 UI 띄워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변수에다가 저장을 해놨거든요. 자, 여기 안에서 지금 보시면은 update bullet counter라는 게 있어요. 이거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 보시면은 자, 여기 mag size랑 bullet count 넣어주는 대로 이렇게 바꿔주는 UI 변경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UI적으로 여기서 피가 얼마나 남았는지 아니면은 총알이 얼마나 남았는지 변경해 줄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는 총알을 변경해 주는 부분이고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은 set visibility가 있는데 자, mag size가 있다면은 보여주고 없다면 안 보여주고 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여기 이미지가 있는데 이미지를 총알 사이즈에 맞게 늘렸다 줄였다 해주는 부분이에요. 자, 이 부분이 그런 부분이고 그 다음에 여기 set scalar parameter value라는 부분은 자, bullet count에 따라 가지고 저희 material이 변경된다는 말인데 material을 그냥 이 mag size에 따라서 이렇게 유동적으로 바꿔준다는 뜻이에요. 자, 그리고 그 아래를 보시면은 또 데미지를 받았을 때 UI를 또 변경하는 부분이 그대로 있겠죠. 자, 더블 클릭해 보시면은 데미지 받았을 때 자, 여기 progress bar 남은 만큼 이렇게 보여주겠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애니메이션 같은 부분은 데미지가 달았을 때 어떻게 애니메이션을 표현해 줄지 여기서 구현이 돼 있을 거예요. 자, 디자이너 tool 가가지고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여기 life bar를 보시면은 저희가 이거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냐. 자, 여기 퍼센트 보시면은 퍼센트를 늘렸다 줄였다 해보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변경되는 거 볼 수 있어요. 체력바처럼. 자, 이거를 아까 여기다 넣어준 거예요. set percent. 자, 여기다 넣어가지고 그 퍼센트만큼 보여주는 거고요. 그리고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저희 애니메이션 왼쪽 아래 하단바에 있는데 자, 여기 데미지라고 있죠. 자, 이거 플레이 한번 해보시면은 자, 총을 맞았을 때 아마 이런 애니메이션이 뜰 거예요. 자, UI 쪽은 이렇게 마치고요. 그리고 이제 캐릭터 쪽으로 가보면 되겠네요. 자, 캐릭터 쪽 한번 가볼게요. 캐릭터 쪽 blueprint에서 BP underbar shooter character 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그래서 맨 처음부터 보시면은 begin play 쪽에서 지금 상속이 돼 있나 봐요. parent로 받고 있네요. 자, 부모가 어떤 쪽이죠? 부모가 first person 캐릭터로 돼 있을 거예요. 그걸 어떻게 확인하냐면은 오른쪽 위에 부모 클래스라고 떠요. 그래서 BP first person character라고 있는데 이거 돋보기 모양 눌러주시면은 자, 여기 찾아지죠? first person이 또 따로 있었네요. 자, 얘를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면은 저희 기본적으로 항상 사용하던 그런 로직들이 나와요. 자, 그래서 자, add control yaw input, pitch input 뭐 이런 식으로. 자, add movement input 뭐 이거 사용하는 거 볼 수 있죠? 이거 언리얼 엔진에서 항상 사용하던 로직인데 저희 키 입력에 맞게 이렇게 움직여 준다는 뜻이에요. 자, 근데 지금 저기서 상속을 받은 거예요. 자, 상속을 받아가지고 여기서 사용을 하겠다. 부모에서 사용을 하던 부분이 여기 슈터 캐릭터 안에서도 똑같이 사용하겠다 라는 뜻이 이 로직이에요. 그래서 실행을 했을 때, 자, 부모 로직 한번 실행을 해주고 그 다음에 저희 HP를 꽉 채워주는 거죠. max HP를 현재 체력에 넣어준다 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저희가 키를 조절을 했을 때, 자, 부모에서 구현된 아까 그 movement 로직 있죠. 그런 게 실행이 되도록 만들어 준 거예요. 근데 이 중간에 이게 왜 들어갔냐? 이게 왜 들어갔냐면은 is dead, 이가 죽었냐 아니냐에 따라서, 자, 죽었으면은 실행하지 말고 안 죽었으면 실행해라 라는 뜻이에요. 근데 여기 지금 위에 거는 터치하는 부분이고, 자, 아래 부분도 터치 스크린 부분이네요. 자, 이거는 지워도 될 것 같아요. 사실 사용을 안 할 거고요. 자, 그리고 아래 한번 볼게요. 자, swap weapon부터 있네요. Swap weapon은, 자, swap weapon이라는 키를 눌렀을 때, 자, 현재 가지고 있는 총들이 하나 이상이라면은 실행을 할 거고, 그리고 현재 가지고 있는 총을 빼주고, 그러니까 장착 해제해주고, 그 다음에 가지고 있는 총에서 자, 1을 더해가지고 다음 총을 찾은 다음에 그 다음 총을 저희 active weapon, 그러니까 그 총을 저한테 껴주는 거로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네요. 자, 이 함수 한번 들어가 볼게요. 함수 한번 deactivate weapon부터 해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아예 안 보이게 숨겨주는 거 볼 수 있고요. 현재 그 weapon 자체를 숨겨주고, 그 다음에 총을 쏘고 있다면은 멈춰주고, 그 다음에 on weapon deactivate라는 인터페이스를 지금 호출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오른쪽 마우스 눌러주시고 reference 찾기 클래스 멤버 기준, 자, 눌러보시면은 자, 이렇게 찾아줘요. 그래서 어디서 사용을 하고 있는지 찾아줄 수 있기 때문에, 자, 아무리 찾아봐도 얘는 사용되는 곳을 볼 수가 없네요. 그래서 얘는 그냥 나중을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둔 것 같아요. 얘도 그런데 얘는 구현이 조금 돼 있어요. On weapon active 쪽은 슈터 캐릭터에서 지금 보시면은 on weapon activate 이쪽 있죠.
이쪽은 저희가 총을 먹었을 때 UI한테 이렇게 호출을 해가지고 지금 총알이 몇 개 있다 라는 걸 알려주고, 그 다음에 mesh한테 지금 어떤 총을 먹었으니까 그거에 맞는 애니메이션을 실행해 달라고 이렇게 넣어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게 AnimBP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ABP underbar FP weapon 이라고 들어가 있죠. 이게 AnimBP예요. 자, 이렇게 넣어주는 거 볼 수가 있고요. Activate까지 했었죠? 자, 이 다음으로 가볼게요. 자, 총을 쐈을 때 start fire랑 stop fire가 있는데, 자, 얘는 터치 했을 때이고요. 자, 이거는 총으로 저희가 마우스 클릭을 했을 때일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start fire 쪽이랑 stop fire 쪽을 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저 shooter weapon base 쪽으로 들어왔네요. 자, stop fire 쪽은 저희가 이제 총을 쏘겠다라고 체크를 해줄 거고요. 그리고 이제 cool time이 안 지났으면은 자, 총을 쏴줄 건데, 자, 여기서 cool time이 지났으면은 일단 무조건 쏴줄 거예요. 근데 안 지났으면은 쏴주지 말아야 되는데, 총이 full auto인 경우, 그러니까 auto로 약간 연발로 나가는 총일 경우에는 자, cool time이 안 지나도 그냥 바로 쏠 수 있게끔 실행을 해줄 거예요. Fire를 실행을 해주고 얘도 fire를 실행을 해주고 있죠. 근데 다른 점은 저희가 총을 쐈을 때 자, refire timer라는 걸 갖고 있어서 나중에 저희가 연발을 끊었을 때 연발을 끊으면은 얘도 같이 해제해 줄 수 있도록 이렇게 변수를 갖고 있을 거예요. 이게 차이점이죠. 연발일 때랑 아닐 때. 자, 그리고 그 아래를 볼게요. Fire 쪽을 볼게요. Fire 쪽 보기 전에 저희 stop fire를 호출하게 되면은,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총을 그만 쏘겠다 라고 이제 completed나 cancel이 호출될 경우에는 stop fire가 호출이 되는데, 자, 이쪽 아까 그쪽이죠. 아까 핸들로 가지고 있던 부분을 이렇게 해제를 해주겠다 하고 이제 is firing 아까 이 부분 있죠. 이쪽도 해제해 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총을 쐈을 때 자, firing이 true일 때만 총을 쏠 거고, 그 다음에 get owner를 통해서 인터페이스를 호출해 줄 건데, 이 인터페이스는 get owner니까 이 캐릭터 쪽에 있겠죠. 그쵸? 자, 그래서 확인해 볼게요. 여기 인터페이스 쪽에서 get weapon target location. 자, 이거 더블 클릭해 주시면은 자, 총을 쏘고 총을 쐈을 때 그 맞은 부분의 위치를 이렇게 반환을 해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맞은 위치의 반환을 이쪽으로 돌려받고 그 부분을 이제 fire bullet, 그러니까 총알을 생성을 해주는 부분이죠. 자, spawn actor 해가지고 총알을 이렇게 생성을 해주는 거예요. 자, 얘가 뭐냐면 얘가죠. 이 bullet, 저희가 총을 쐈을 때 어떻게 보이냐면은 자, 이렇게 생성이 되는 거 볼 수 있죠.
저 부분을 spawn을 해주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제 순서대로 실행이 되는데 그 아래 같은 경우에는 자, montage, 그러니까 저희가 총을 쐈을 때 애니메이션이 실행이 되는 거예요. 애니메이션이 실행이 되고, 그리고 사격 반동 같은 경우도 여기다가 넘겨주는 거예요. 그걸 어디다 넘겨줘요? 여기 get owner에 넘겨주는 건데 owner는 캐릭터죠. 캐릭터 쪽으로 넘겨줘가지고 아, 지금 총을 쐈으니까 반동을 줘라 라고 이렇게 넘겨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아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총알을 빼주는 부분이죠. 자, 총알이 없을 경우에는 이제 총알을 다시 채워주는 부분이에요. Reload 부분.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총알을 UI에 업데이트 해주는 부분이죠. 자, 이렇게 weapon base가 거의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이제 뒤로 가가지고 이제 보시면은 자, game play time을 확인해주고 이 game play time을 저장하는 거 볼 수 있죠. 저장해가지고 make noise라고 저희가 총을 쏘면은 AI가 이제 그 소리를 듣고 이제 쫓아올 수 있게끔 자, 소리를 감지했다, 감지하는 노드를 넣어주는 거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full auto인 경우, 그러니까 연사일 경우에는 저희가 다시 이 fire라는 거를 다시 실행을 해줄 거고요. refire rate 후에요. 다시 실행을 해주는 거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닌 경우에 지금 보시면은 full auto가 아닐 경우에는 fire cooldown expired, 자, 이거를 호출해 주는 거 볼 수 있는데 자, 이거 한번 찾아볼게요. 자, 여기 있네요. 지금 보시면은 on semi weapon refire 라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또 플레이어 쪽에 있네요. 플레이어 한번 찾아가 볼게요. 자, on semi 찾아보시면 되는데 자, 컨트롤 F 눌러가지고 찾아볼게요. On semi, 아, 이쪽에 있네요. On semi weapon fire. 자, 얘는 구현이 지금 안 돼 있어요. 안 돼 있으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냥 임시로 넣어 놓은 것 같아요. 나중을 위해서. 자, 넣어 놨고요. 지금 보시면은 그러면은 연사의 경우에는 fire가 계속 호출이 되겠죠. 자, 연사로 계속 호출이 되는 거고, 자, fire가 어떻게 보면 또 얘죠. 그러니까 반복 호출 된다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BP underbar shooter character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돌아가셔가지고 여기 damage handling 부분은 피를 깎아주는 부분으로 볼 수가 있겠네요. 피를 깎아주고 update health UI, UI 쪽에 넘겨주기 위해서 컨트롤러에서 인터페이스 받아가지고 UI, 아까 제가 말했던 컨트롤러가 UI를 들고 있으니까 여기다가 넘겨받아가지고 이렇게 데미지를 넘겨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컨트롤러가 UI를 갖고 있고, 자, 캐릭터가 UI한테 정보를 넘겨주면은 컨트롤러가 UI한테 신호를 보내가지고 이 UI 비주얼 좀 바꿔줬으면 좋겠어 라고 신호를 보내주는 거예요. 요 다음에는 만약에 자, HP가 없다면 죽은 거죠. 죽은 거니까 이렇게 deactivate weapon을 호출해가지고 자, 총을 해제해 주는 거 볼 수가 있는데, 더블 클릭해서 들어갔을 때 자, 이렇게 총을 숨겨주고 그 다음에 stop fire 해주고, 요거는 구현이 돼 있지 않았었죠. 자, 여기까지 했고, 만약에 죽었으면은 죽었다고 이렇게 die라는 걸 호출해 줄 건데 die는 바로 아래 있을 거예요. 자, die 지금 보시면은 그 팀 스코어 올려주는 부분 있죠? 팀 스코어를 올려주는 부분인데 게임 모드에서 썼어요. 자, 게임 모드가 한번 볼게요. 게임 모드가 맨 처음에 있었는데, 자, 이쪽에 있죠? 자, 얘죠? 자, 점수 하나 올려주는 거예요. 자, 어디 점수를 올려주는지 한번 볼까요? 자, 저희 클릭했을 때 team vit가 0번이니까 0팀에 올려주는 거예요. 자, 올려주고, 자, 얘는 살짝 편의성으로 넣어준 것 같아요. 나중을 위해서 이렇게 넣어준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캐릭터 movement, 여기 중요해요. 여기서 만약에 캐릭터가 죽었을 때, 자, 이 부분 movement에서 이 부분이랑 disable, 그 다음에 컨트롤러의 disable input까지. 그래서 모든 캐릭터를 멈춰주는 부분이에요. 자, 속도를 0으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어느 상태도 아니게 disable movement로 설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컨트롤러의 input을 그냥 뺏어버리는 거예요. 자, disable input. 그 다음에 총알을 다시 0으로 만들어 주는 거죠. 자, 여기가 죽었을 때요. 그 다음에 ragdoll이라고 이제 물리 처리를 해가지고 캐릭터가 힘없이 쓰러질 수 있도록 만들어 준 거고, 카메라까지 이렇게 빼버리고 그 다음에 death camera를 호출하는 거 볼 수 있죠. death camera를 이제 사용을 하도록 active 해주는 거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기다렸다가 destroy 해주면 어떻게 되죠? 저희 플레이어 컨트롤러 쪽이 자, 이 destroy를 받아가지고 자, 여기서 이제 respawn을 해준다고 했었죠. 자, 이렇게 활용이 돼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add weapon class라고 있는데, 자, 저희가 가장 중요한 부분은 총을 먹었을 때 어디에 저장이 되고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알 수가 있어야겠죠. is weapon already owned 라는 게 있어요. 자, 이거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 볼게요. 자, 얘 지금 어디 있는 거예요? 자, 플레이어 캐릭터 안에 있는 거죠. 저희가 넣어준 타입의 클래스를 넣어줄 건데 그게 지금 현재 갖고 있는 무기에서 하나라도 있을 경우에는 찾았다 라는 걸 넘겨줄 거고요.
그 다음에 끝나면은 만약에 찾지 못하고 끝나버린다 라고 하면은 completed에서 못 찾았다 라고 owned를 자, 체크를 풀어줘 가지고 넘겨줄 거예요. 뒤로 가서 보시면은 저희가 찾는 weapon을 갖고 있냐 라고 했을 때 갖고 있지 않으면은 저희가 spawn actor를 통해 가지고 그 총을 spawn을 시킬 거예요. Spawn을 시키고 그리고 뭐 해줄 거냐? 자, activate weapon으로 넘어가죠. Activate weapon으로 좀 넘어가 가지고 현재 있던 weapon은 해제를 해주고 지금 있던 weapon이 activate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play firing montage는 아까 애니메이션 실행해주는 부분이라 그랬죠? 자, 이렇게 activate weapon 이 실행이 됐으면은 자, 총이 보이겠죠? 자, 보이고 그리고 그 아래 부분은 이제 attach 해주는 부분인데 어디 위치에 붙을 거냐? 자, 그 총이 어디 위치에 붙을 거냐 라고 하는 건데, 자, first person mesh에 붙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third person mesh에 붙을 수도 있으니까 자, 이렇게 나눠준 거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떤 무기가 들어올 건지. 자, 그래서 자, 이게 호출이 되면은 attach actor to actor 해가지고 현재 actor에 이 총이 붙는다 라는 거고요. 그리고 first person mesh를 저희가 쓰고 있었죠. 그러니까 요게 사용이 되겠네요. 자, 지금 보시면은 타겟이 저희 first person mesh로 돼 있고 그 다음에 socket name에 자, hand grip 이라는 곳에 이렇게 붙을 거예요. Hand grip은 어딨냐면은 저희 mesh 쪽에서 skeletal mesh S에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은 자, 여기 skeletal 쪽에서 hand grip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자, hand grip이라는 소켓을 따로 만들어 놨을 텐데 자, 여기 있네요. Hand grip. 자, 여기에다가 총이 붙는 거예요. 여기다가 총이 붙는 건데 따로 미리 위치를 정해 둔 거죠. 자, 여기서 총을 붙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어디서 호출을 하냐? 자, 이 부분 어디서 호출을 하냐? BP underbar shooter weapon 쪽에서, shooter weapon 쪽에서 보시면은 begin play 쪽에서 아마 붙여줄 거예요. 자, 처음 총이 시작이 될 때, 처음에 총이 만들어졌을 때 begin play 쪽에서 이 부분은 총이 제거가 됐을 때 부분이고요. 여기 보이시죠? 지금 attach weapon meshed 이 부분이요. 자, 총을 저희 first person mesh 아니면은 third person mesh 쪽에 붙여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 붙여주는 건 알겠는데 그 위쪽에 add weapon class는 어디서 호출하죠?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Control Shift F 눌러가지고 찾아볼게요. 자, add weapon class라고 검색을 해보면은 어디서 실행을 하고 있는지 볼 수가 있어요. 자, 지금 보시면은 shooter pickup이라는 곳에 있어요. 만약에 총을 주었을 때, 자, 여기 collision을 통해서 총을 주우면은 이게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가지고 저 캐릭터한테 spawn을 해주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여기까지 굉장히 중요한 부분 로직이었고요.
자, 웬만한 로직은 다 확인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활용을 하냐면은 저희 총들이 이렇게 배치가 돼 있을 거예요. 자, 배치가 돼 있을 텐데, 자, 데이터 테이블을 통해서 배치가 되고요. 데이터 테이블을 통해서 총들이 이렇게 저장이 돼 있을 거예요. 자, 저장이 돼 있죠. 그래서 밖으로 보여주는 이 static mesh 부분과 실제로 정보가 들어있는 spawn actor가 있죠. 자, 그래서 피스톨, 라이플 이렇게 있을 텐데 라이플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라이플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blueprint가 따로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자, blueprint 안에 탄창의 개수, 그 다음에 현재 총알 이렇게 있는 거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자, 그 총알에 맞는 애니메이션 blueprint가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애니메이션 blueprint 잘 들어가 있죠. 자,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정보가 있는데 저희가 사용했던 거는 full auto, full auto를 체크하면은 연사로 나가고 아니면은 연사로 안 나가죠. 그래서 자, 지금 보시면은 얘는 연사가 아니지만 얘는 연사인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번 시간 조금 어려우셨을 텐데 구조만 좀 파악을 해도, 이 패턴만 조금 확인을 해도 나중에 어떻게 효율적으로 짤 수 있을지 저 생각을 해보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